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151쪽에 있는 에스겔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을 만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부터 3주일간에 걸쳐서 에스겔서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포로기 때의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남유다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되고 또 포로로 이제 잡혀왔을 때 그 바벨론 땅에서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에스겔 선지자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그가 그러면 언제부터 활동했는지 1장 1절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서른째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서른째 넷째 달 초닷새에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기준이 없습니다. 어느 때로부터 서른째 해인지가 안 나와 있다는 것이죠. 예컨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즉위한 지 서른째 되던 해 넷째 달 초닷새 이렇게 얘기한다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사람이 왕이 된 지로부터 30년이 경과된 시점에 에스겔 선지자가 선지자로서 부름을 받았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었을 텐데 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게 언제인지는 모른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2절 말씀을 통해서 그 연대에 대해서는 알 수 있게 하는데요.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그러니까 남유다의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 왕이었고 그 직전 왕이 여호야긴 왕이었는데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지 5년이 경과된 시점이 바로 서른째 해가 되는 그런 시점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배경을 좀 우리가 살펴본다면 BC 605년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BC 605년에 당시에 이제 그 세계는 북쪽에서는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남쪽에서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양분해서 다스리고 있었던 그러한 시대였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느 한쪽 나라가 그것을 감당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아수르와 애굽이 손을 잡고 갈그미스라고 하는 곳에서 이 바벨론과 대규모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전쟁의 결과로 말미암아서 바벨론이 일방적이고 완벽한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수르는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도 이제 더 이상 강대국의 위치를 점할 수 없게 된 그런 그저 그런 나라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그런 전쟁의 결과가 갈그미스 전쟁이었다, 전투였다라는 것인데요. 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격으로 그때 바로 바벨론에서 남유다를 또 침공을 해서 약 그 10,000여 명이나 되는 그 왕족과 귀족을 중심으로 한 그 엘리트 계층을 포로로 사로잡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때 사로잡히 간 자 중에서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다니엘과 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세 친구가 이때 사로잡혀가는 것이죠. 또 그로부터 이제 8년이 경과된 그 때에 BC 597년에 이르러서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 땅으로 사로잡혀 가게 되는데 이때도 한 10,000명 정도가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이때 에스겔도 같이 사로잡혀 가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BC 586년에 한 11년 정도가 경과된 그 시점에서 시드기야 왕 때에 이르러서 그가 이제 두 눈이 뽑히고 눈이 뽑히기 전에 아들과 그 자기를 잘 따르던 그 신하들이 모두 자기 눈앞에서 죽는 것을 목격을 하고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게 되는 것으로서 완전히 나라가 그때 이제 대부분의 중산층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위주로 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때 3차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 역사적인 어떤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살펴볼 것은 BC 597년에 여호야긴 왕이 끌려갔었을 때 같이 끌려갔었던 그 에스겔이 그때로부터 5년이 경과된 시점, 그러니까 BC 593년 내지 592년이 되는 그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장 1절에 나오는 30째 넷째 달 초닷새라고 하는 그 의미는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그렇게 추론을 하는 것이 에스겔의 나이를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이 태어나서 30째가 되는 그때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그것을 뒷받침하는 것이 3절 말씀인데요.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그러니까 포로로 사로잡혀 가기 전에는 아버지가 부시라는 사람이었는데 제사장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이었기 때문에 에스겔도 남유다에 그대로 있었다라고 한다면 제사장으로 될 수 있었던 그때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남유다에서 제사장이 될 수 있는 나이는 30살이 되었을 때 제사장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25살이 되면 5년간에 걸쳐서 아주 혹독한 훈련을 거치고 그리고 나서 제사장이 되고, 제사장이 된 뒤로부터 20년간, 그러니까 50세가 돼서 은퇴를 하기 전까지 20년간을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 것인데, 바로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왔기 때문에 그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그냥 우리는 우연으로 생각되어지고 뭐 상황이 그렇게 흐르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졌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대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에스겔이 그 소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그것을 감당하기 시작한 요 시기적인 것을만 봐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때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았을 때 세 가지 큰 사건이 그에게 임하게 됩니다. 1절 가운데 나와 있는 것처럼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에스겔에게 보이게 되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특별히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임했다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다음 주일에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권능이 그에게 또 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세 가지 사건이 그에게 소명을 받게 되었을 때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에스겔 선지자는 말씀드렸다시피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와서 그곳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였던 반면에 아직까지 완전히 망하진 않았는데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남아서 예루살렘의 그 멸망을 다 지켜봤던 선지자가 한 분이 계셨는데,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던 예레미야 선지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연배로 봐서는 한 세대 정도 위인 분은 것은 맞지만 그가 사역을 한 40년 정도 감당을 했을 때 30년 정도를 감당을 하고 나서 남은 10년의 사역을 감당할 동안에 에스겔 선지자도 같은 시기에 선지자로서 활동했던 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과 같이 그런 서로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 가지 어떤 공통된 특징이 나타나는데 바로 그 증거했던 그 메시지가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이죠. 하나님으로부터 그 말씀을 받은 것을 그대로 증거를 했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말씀이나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은 동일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두 번째는 그 시대 어느 시대든지 간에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증거했을 때 그 지역의 사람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그런 공통점도 있습니다. 바벨론에서도 남유다에서도 어느 쪽에서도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질 않았다라는 것이 두 번째 공통점이고요. 세 번째는 거짓 선지자들이 득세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유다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러한 고난은 일시적인 것일 뿐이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증거하는 선지자들에게는 열광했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나 에스겔 선지자의 메시지는 이러한 것이었습니다. 너희들의 죄 때문에 나라가 결국에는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너희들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영원히 회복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그들이 증거했던 메시지였기 때문에 그들을 매우 싫어했고 배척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당시의 사람들의 또 상태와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에게 나타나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참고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또 하나님의 모습이 그에게 보였던 것. 이것만큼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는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은 1번이 이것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가 제공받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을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완전히 변화가 되는 그런 두 사람의 어떤 사례가 나오고 있는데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여기가 그들과 그가 나오는데 그는 일곱 집사 중에서 한 분이셨던 스데반 집사님이었습니다. 12사도들이 자기들이 모든 것들을 다 처리를 해나가기 어려우니까 7명의 집사님들을 안수를 했습니다. 세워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이 감당했던 일들을 이렇게 맡겼는데 그 중에 한 분이었던 스데반 집사님이라는 분이 1절부터 53절까지의 이 얘기는 마지막 그 설교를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특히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고 그러한 죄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구원받을 수는 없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게 된 것이죠. 그랬을 때 이 말을 듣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했다는 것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향하여, 스데반 집사를 향하여 이를 갈게 되었다는 것이고요. 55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은 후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되는 사람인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아주 열성적인 유대교 신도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인들을 모질게 박해를 했던 사람입니다. 잡아다가 옥에 가두거나 죽이거나 하는 것을 서슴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나중에 바울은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였다 이렇게 고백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 청년이 아주 행동대장격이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발 앞에 그 스데반을 두게 됐다는 것이죠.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잤다는 것은 코를 골고 잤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죽었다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하나님께 그가 부르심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마지막에 나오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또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씀은 그 예수님의 마지막 그 모습과 굉장히 오버랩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똑같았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주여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하오니 저들을 용서하여 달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모습과 스데반 집사의 그 마지막의 모습은 너무나도 닮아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문제는 물론 이것을 경험하기 전에도 스데반 집사님은 순교를 각오하고 설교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담대하게 또 담담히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기 56절, 57절, 아니 55절, 56절 말씀 때문에 됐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죽음을 초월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러한 믿음, 이것은 바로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이러한 체험이 있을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사울이라고 하는 그 청년인데요. 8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여기서 그는 스데반 집사님이거든요. 그래서 사울은 스데반 집사가 죽게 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였다. 당연하게 여겼다. 이런 말이고요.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디아스포라라고 하죠. 흩어진 유대인들. 이 박해를 피해서 다들 다 뿔뿔이 전 세계로 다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이때도 역시 서슬이 펄해서 하나님을 믿는, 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죽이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그가 9장에 이르러서 변화가 됩니다. 열성당원이었던 그가 기독교인으로 변화가 되는 그 사건, 9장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그래서 다메섹은 예전 앗수르에 있었던 곳이죠. 그러니까 지금의 시리아에 있는 다마스커스, 이것을 다메섹이라고 하는데 이곳까지도 가서 박해를 하기 위해서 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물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그 같이 갔던 사람들도 소리는 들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에게는 소리도 들렸지만 홀연한 빛이 그를 감싸고 있는 것도 분명히 보았다는 것이죠. 그곳에서 흐릿하게나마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지만 다시 40일 만에 승천하신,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계시지 않는 그 예수님이 흐릿하게나마 자기에게 다가오시는 것을 그가 분명히 보고 또 그에게 누구시나이까 라고 물었을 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고 하는 말씀을 그가 듣게 된 이후로 그가 기독교인으로서 변화가 돼서 세계적인 선교사가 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제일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 나에게 보이도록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놀라운 그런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 기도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마르틴 루터와 같은 종교개혁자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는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방법이 있는데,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방법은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올려드린 후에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계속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는 그런 방법이 소극적이고 그런 어떤 수동적인 그런 방법이 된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방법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믿음으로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을 때에 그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임하게 되는, 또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기도를 여러분들께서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를 날마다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